안녕하세요. 우리 아기가 똥을 엄청 오래 참는 것 같기도 하고 시원하게 잘 못 누는 것 같아서 걱정이 돼요. 주변에서는 유산균을 먹이면 아기가 똥을 잘 누게 된다고 하던데 저도 유산균을 먹여야 할까요? 유산균이 아이가 똥 누는데 도움이 될까요? 이런 질문을 주셨네요. 우리 아이들 태어나자마자 병원에서부터 유산균을 많이들 먹이시잖아요.
네네.
음, 어떻게 생각하세요?
그 부모님들한테 진료실에서 아기 어떤 영양제 먹이냐고 여쭤보면은 어, 유산균이라고 대답하시는 분이 제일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은 유산균을 거의 필수로 먹여야 되는 것처럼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.
음.
유산균이 몸에 좋은 균인 건 맞거든요.
네네.
그래서 우리 아기 장에 유산균이 자리를 잘 잡고 있으면 나쁜 균이 들어왔을 때 걔가 새롭게 자리를 잡기가 쉽지가 않겠죠.
음.
그래서 아기가 건강한 장을 가지게 되면 배도 덜 아프고 알레르기도 덜 생기고 물론 좋을 거라고 저희 의사들이 예상을 하고는 있는데, 실제로 유산균이 우리 몸에 주는 유익에 대해서 연구가 된 연구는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.
네.
하지만 그래도 이제 유산균이 우리 몸에 해가 되기보다는 유익을 줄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, 신뢰할 만한 회사의 제품이라면 유산균을 먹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
네.
근데 응가를 잘하게 하기 위해서 이제 먹인다기보다는 아기의 장에 좋은 균들을 많이 살게 해서 어, 나쁜 균들이 들어와서 자리를 잡지 못하게 하는 게 목표가 돼야 될 것 같고요.
음.
또 식품에 있는 유산균을 이용하실 수 있거든요.
네.
요거트에 있는 유산균을 이용하고 그 유산균이 우리 몸에 더 잘 자랄 수 있도록 채소라든가 통곡물이라든가 견과 이런 것들을 잘 먹여주시면 유산균이 잘 자라게 되거든요.
어. 네.
이렇게 식품을 이용하시는 방법을 활용해 보는 것도 좋겠습니다.
음, 아이들이 이 시기에는 편식을 하기도 하고 또 잘 엄마가 주는 대로 안 받아 먹기 때문에 어, 화장실 가는 문제에 좀 고민이 있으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.
음. 네, 네, 맞아요.
엄마가 또 인내심을 가지고서 <laughs> 통곡물도 먹여보시고 섬유질이 많은 음식도 같이 먹여보시고 하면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고 유산균도 괜찮다고 하시니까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<laughs> 네. 네네. 음, 네.
자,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. 아이에게 밥, 잠, 똥은 잘 챙겨주고 있는데 이외에도 만들어주면 좋은 습관이 있을까요? 아기가 자라면서 어떤 좋은 습관들을 길러줘야 할지 고민이 됩니다. 음, 맞아요. 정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는 세 살 버릇 여든까지가 간다가 아니라 육 개월 버릇 여든까지 간다. 정말 일찍부터 습관을 만들어주는 게 중요한데 어떤 습관들이 도움이 될까요?
네. 어, 뭐니 해도 아마 하정원 선생님께서도 말씀하셨을 것 같은데요. 올바른 카시트 착용법이 굉장히 중요한데요. 아기가 차를 타면 무조건 카시트에 앉는 것으로 생각하고 앉을 수 있도록 어려서부터 교육을 시켜주시고요. 어, 아주 늦은 시기까지 최근에는 뒷자리 뒷보기를 하라고 권장하고 있기 때문에 아기가 네 돌 정도 될 때까지도 뒷자리 뒷보기를 할 수 있거든요.
네. 음.
그렇게 해주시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.
아.
그리고 두 번째는 음, 아기 그 미디어가 두 돌 전에는 접하지 않는 거를 더블유에이치오에서 권장을 하고 있죠. 근데 아기가 한 육 개월에서 두 돌까지 뇌 발달하는 속도가 어마어마하게 빠르거든요.
네. 음.
이 시기에 미디어에 노출이 되면 아기가 빠르고 강한 자극에만 뇌가 반응하고 약하고 느린 자극에는 반응을 잘 하지 않는 팝콘 브레인이라고 하는 게 만들어지기 때문에 아예 일도 노출을 하지 않는 거를 권장하고 있습니다.
어. 아, 두 돌 전에는 아예 미디어 노출을 하지 말아라.
네. 또 미디어 노출과는 별개로 전자파 노출이 또 같이 있을 수 있죠.
아, 그쵸.
근데 그 부분은 잘 생각을 안 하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아가가 이제 자기 사진이나 자기 영상을 보는 걸 그렇게 좋아하는 아가들이 많거든요.
네.
그래서 이렇게 핸드폰을 주시는데 잠깐 잠깐 자기 영상이나 사진 볼 수 있어요.
음.
볼 수 있는데 그때 전 인터넷 연결을 끊고 주셔야 됩니다.
어.
아이들은 어른에 비해서 전자파를 흡수하는 그 비율이 훨씬 높거든요.
<gasps> 네.
특히 이제 뇌랑 뼈가 많이 흡수를 하기 때문에 반드시 비행기 모드로 돌려놓고 아가한테 잠깐 주실 수 있도록.
와. 네.
그래서 인터넷 연결은 끊고 주셔야 합니다.
와. 그러면 아이들이 막 식당에서 아예 핸드폰을 들고 영상을 보는 건 정말 그 전자파도 그렇고 뇌 발달에도 그렇고 정말 좋지 않은 습관이네요.
네, 굉장히 가깝죠. 네.
또 중요한 습관이 있을까요?
어, 이제 육 개월부터는 아기가 이가 나는 시기잖아요.
음.
그러니까 양치를 하루에 최소 두 번 해주시는 게 중요한데요. 그중에서도 특히 모든 수유나 이유식 다 끝나고 잠자기 전에 하는 양치가 중요하거든요.
네.
입안에 당분이 남아있는 상태에서 입이 마르면 그때 이가 제일 많이 썩기 때문에 마지막에 다 수유가 끝난 다음에 이제 양치를 하고 잠자리에 들 수 있도록.
음.
그런데 그때 이제 무불소나 저불소 치약을 쓰는 게 아니라 천 피피엠 불소가 제대로 들어있는 불소 있는 치약을 사용하시는 게 중요하고요.
어. 어, 몇 개월 이후부터 불소 있는 치약을 사용해야 되나요?
처음 양치할 때부터요.
처음부터?
네네. 육 개월에 이가 있으면, 음, 무불소나 저불소는 충치를 예방하는 효과가 적거나 없기 때문에 아무래도 불소 있는 치약으로 해서 처음부터 양치를 해주셔야 유치 관리가 잘 되겠죠.
그렇군요.
그 대신에 이제 퇴하고 양치물을 뱉을 수 있는 나이가 되기 전까지는 쌀알 크기, 그 다음에 퇴하고 뱉을 수 있으면 콩알 크기, 이렇게 키, 크기를 키워서 양치를 해주시면 됩니다.
아. 네. 음. 그렇군요.
네.
어.